이십오 년 사월 십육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운동 나왔다가 맨발에 청춘이 돼갖고 나물만 캐고 앉아 있습니다. 나물이 어찌나 많은지 보세요. 이렇게 많이 캤어요. 막 지금 섞어놨는데 집에 가서 이제 분류해야 돼요. 이거는 민들레, 이거는 쑥. 어허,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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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여기 씀바귀도 많고요. 음, 이거, 이건 촛대나물. 망촛대라고 그러더라고요. 망초대라기도 하고 촛대나물이라기도 하고. 이거 쑥은 아주 굉장히 연하고 좋아요. 이거는 이제 쑥버무리. 나머지 여, 이런, 이런 것들은 몽땅 그냥 데쳐갖고 된장, 고추장, 참기름에 무치려고요. 이런 거 씀바귀, 이런 거 참 맛있어요. 네, 많아요. <laughs> 많어. 열을 먹었어. 쑥을 깨끗이 씻어놨고 여기다 밀가루를 흩일 거예요. 소금 약간 하고. 밀가루를 요 정도만 묻혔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기 찜기에 김 올라오면 살짝 쪄서 설탕, 설탕 찍어서 먹으면 돼요. 이렇게 김이 올라올 때 쑥을 이렇게 이렇게 털어서 이렇게 올리면 돼요. 쑥 털털이라고 그러죠? 쑥이 너무 많아서 여러 번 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뚜껑 덮고 한 일 분만 찜 올리면 돼요. 지금 일 분 됐는데 밀가루 다 익었죠. 밀가루를 살짝만 묻힌 거기 때문에 금세 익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건져내고 이거 나머지 이제 또 해야죠. 다 쪘습니다. 아침에 이거 식은 다음에 먹어도 맛있어요. 이거 한 이, 삼 일 두고 먹어도 맛있어요. 이게 영양식이에요. 쑥 잔뜩 섬유질이죠? 비타민 많죠? 밀가루 약간 들어갔어요. 밀가루는 그냥 겉에 묻히기만 할 정도. 웰빙식입니다.
자, 이제 나물도 다 씻어놨고 이제 데쳐서 무치면 되는데 물 끓고 있고, 나, 원추리 나물 있고요, 담배나물 있고요. 요거 담배나물, 촛대나물, 원추리, 그 다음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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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씀바귀, 씀바귀. 들나물은 이렇게 여러 가지를 같이 무쳐야 맛있습니다. 몸에도 더 좋고. 나물도 다 무쳤습니다. 뭐 이거 아롱이 다롱이 들나물이라고 이름 지을까요? 왜냐하면 원추리, 촛대나물, 담배나물, 씀바귀, 민들레 다섯 가지가 들어갔네요. 이건 원추리고. 접시에 담아보겠습니다. 지금 아침 열 시인데 맨발 걷기 운동도 하면서 산나물, 들나물 뜯으면서 이렇게 두 가지 요리를 끝냈습니다.